끝났다 끝났다.
때려 박자. 에이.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블랙 adult 남성부 마이너스 팔십팔 점 삼 체급의 이형석 선수, 이형석 선수께서는 지금 바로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일단 시간 써. 그림볼로 해.
자, 가드 싸움이다 이제.
빼지 마, 성준.
왼쪽으로 돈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돈다. 오른쪽 조심해. 잡아놔.
로프 초크 들어온다. 조심. 가자.
그렇지.
이제 네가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압박 막아야 돼.
머리 잡아놔. 그렇지. 왼쪽 다리 이제 풀어. 이제 왼쪽 다리 풀어.
뒤구르기 빵 생각하고.
왼쪽 다리 풀어 이제. 그렇지. 골반이랑 머리 딱 잡아놔.
한 번만 막으면 돼.
됐다, 됐다. 자, 거기서 butterfly 뒷골지도 모른다. 조심해라.
왼손으로 골반 밀면서 해보자. 어.
골반 들어온다. 손에. 손에 골반 들어온다. 밀리면 안 돼.
할 수 있어.
네가 더 유리해 지금.
자, 움직여.
천천히, 천천히. 세게 본다.
좋다.
그렇지.
하나씩.
나갔어. 좋았어. 자, 이제 가자.
자, 더블 언더 들어오고. 그렇지. 트라이앵글
안내 말씀드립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매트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경기 끝나시면 스태프들은 앞쪽에 오셔서 점심 식사 시간 삼십 분 가질 예정이십니다.
그렇지. 그거 조심해. 그렇지. 상대방 목을 계속 노릴 거야.
아까 루프도 있고 좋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삼 분 오십 초. 발로 뭐 받치게 하면 안 돼. 발로 뭐 이렇게 받치게 하면 안 돼. 조심해. 그렇지.
자, 어깨 밀고, 어깨 밀고.
된다. 그렇지.
밀어내봐. 할 수 있어.
좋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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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만들 수 있겠다. 다리 빨리 찢어, 엄마. 그래.
무릎 들어오는 거 조심하고.
자, 숨 좀 쉬고, 숨 좀 쉬고.
자,
왼쪽 무릎으로 골반 제대로 눌러놔.
어. 성준아, 생각해도 돼.
잘 막아놔.
그거.
못 못 들어오게.
괜찮아.
sweep 조심하시고. 무릎 밀고
다리 잡혀있다, 발.
삼 분, 삼 분.
삼 분 남았어, 성준아. 절반 지났습니다.
할 수 있어.
나랑 할 때 생각해라. 나랑 했을 때 스파링. 별거 아니잖아.
할 수 있어. 왼발 잘 유지해.
자, 왼다리 드라이버 조심하고.
바이. 계속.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왼다리 드라이버.
자, 자, 이제 공격 좀 더 해볼까, 성준아?
이 분 삼십 초.
자, 이제 하고, 오케이.
자, 천천히.
수고했어.
안내 말씀드립니다. 일, 이, 삼 번 매트 로얄 스태프진들은 점심 식사를 위해서 앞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이 분
이 분, 이 분 어차피 하나 싸움이야. 어. 점수 많이도 안 나. 있어.
집중.
이 분!
집중해, 집중해. 봐봐, 봐봐, 봐봐.
집중해.
시계 보지 마. 어, 해보자.
여자 adult blue 마이너스 오십삼 점 오 킬로그램 백지민 선수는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백지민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일어나, 완전 일어나. 복싱 받아, 복싱 받아. 올라오면 돼. 올라오면 돼.
압박,
자,
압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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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해.
머리, 머리 눌러주세요.
압박해.
그러니까 그냥 점수 서로 없는 거야, 그냥.
점수 점수 안 들어갔어.
서로 없는 거야.
머리 유리하다, 유리하다.
유리해, 네가 더 유리해.
백지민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연습했던 대로 왼발 안 빠지게 조심해야 돼.
머리 계속 압박해라.
머리 압박해.
됐어, 막았어. 성준아 잘했어. 일 분 남았어. 공격하자. 어차피 똑같이 지금 줄 받은 거야. 할 수 있어.
일 분이거든. 힘 그냥 다 쓰자.
어. 계속 공격적으로 해. 더. 아! 오케이. 자, 다섯 사십팔 초 다 왔어. 할 수 있어.
네가 더 유리해. 네가 몰고 가고 있어.
많이 떴어. 좋아.
잘하고 있어.
지금 오십 초야, 오십 초.
빠르게. 쭉쭉 밀고 당기고 아까처럼
한번 접어주고.
그렇지. 조심해라. 그렇지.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게.
자, 무드님 다 때려 박는다.
또, 또 돈다. 또 돈다.
삼십오, 삼십오, 침착하게 해.
막아놔. 못 들어오게 막아놔.
헤이!
십 초, 삼십 초.
그렇지.
자, 확 빠지게. 그렇지.
천천히 하고.
자, 어이! 와꾸 좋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그렇지. 돌아, 돌아, 왼쪽으로 돌아. 나이스.
너무 잘. 아, 이번엔 진짜다.
늘어놓고, 늘어놓고.
십 초 남았어. 십 초, 십 초. 십 초 남았어.
알았어. 그림 보여줘. 지금 sweep 시도를 보여줘야 돼. Sweep 시도를 보여줘야 돼. Sweep 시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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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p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멋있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안내 말씀드립니다. 남자 blue belt adult 마이너스 칠십 재동완님, 재동완님 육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재동완님 육 번 매트 앞으로 가세요.
이대진님.